지금 엔비디아는 역사상 가장 화려한 전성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주가 역시 시장이 기대할 수 있는 최상의 시나리오를 이미 다 반영한 상태죠. 하지만 완벽해 보이는 이 성벽에도 서서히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믿었던 핵심 우군인 오픈에이아이와의 관계가 예전 같지 않거든요. 젠슨 황 씨이오가 오픈에이아이의 운영 방식에 규율이 부족하다고 일침을 가하며 예정됐던 거액의 투자 계획이 전면 보류됐습니다. 오픈AI 역시 엔비디아 칩의 성능과 비용에 불만을 터뜨리고 있어요. 챗 지피티의 답변 속도가 느린 게 칩 탓이라며 날을 세우고 있죠. 결국 오픈에이아이는 브로드컴과 손을 잡거나 자체 칩 개발의 속도를 내며 엔비디아 독립을 꿈꾸기 시작했습니다. 두 수장이 불화설을 부인하고는 있지만 수요의 십 퍼센트를 다른 칩으로 바꾸려는 움직임은 시장에 큰 충격을 줬습니다. 두 번째 리스크는 턱 밑까지 쫓아온 경쟁자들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최근 자체 AI 칩인 마야 이백을 전격 공개하며 독립을 선언했습니다. 이 칩은 기존 시스템보다 가성비가 삼십 퍼센트나 높다고 해요. 엠에스는 이를 클라우드 고객에게 직접 제공하며 엔비디아 의존도를 낮추고 있습니다. 거대 시장인 중국에서도 심상치 않은 바람이 불고 있죠. 알리바바가 엔비디아 수출용 칩에 버금가는 성능의 자국산 칩을 내놓았기 때문입니다. 중국 정부까지 자국 기업들에게 국산 칩 사용을 압박하면서 엔비디아의 중국 내 입지는 점점 좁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결정타를 날린 건 정치적 변수, 바로 트럼프 리스크입니다. 수출용 반도체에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매기겠다는 행정명령이 떨어진 거죠. 트럼프는 중국이 칩을 원한다면 판매액의 사분의 일을 미국 정부가 가져가겠다는 논리로 엔비디아의 대중국 수출길을 정조준했습니다. 중국 역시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세관을 통해 엔비디아의 최신 칩 반입을 까다롭게 제한하며 보복성 조치에 나선 모습입니다. 미국은 관세로 가격을 올리고 중국은 반입 자체를 막는 이중고에 처하면서 엔비디아의 매출 타격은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정리하자면 엔비디아는 지금 세 가지 거대한 파도에 직면해 있습니다. 첫째는 끈끈했던 핵심 고객사와의 균열과 투자 철회입니다. 둘째는 마이크로소프트와 중국 기업들이 독자적인 기술력으로 엔비디아의 대체제를 쏟아내고 있다는 점이고요. 마지막 셋째는 관세 폭탄이라는 정치적 압박이 기술적 우위를 상쇄할 만큼 강력하게 작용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모두가 환호할 때 리스크를 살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엔비디아의 조정이 한국 반도체 시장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만큼 당분간은 보수적인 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